보고 듣고 숨 쉬고 나로 진여해탈이요. 보지 않고 듣지 않고 숨 쉬지 않고 나로 진여해탈이요. 냄새 맡고 느끼고 의식하고 나로 진여해탈이요. 냄새 맡지 않고 느끼지 않고 의식하지 않고 나로 진여해탈이요. 맛보고 분별하고 인식하고 나로 진여해탈이요. 맛보지 않고 분별하지 않고 인식하지 않고 나로 진여해탈이요. 말하고 침묵하고 작용하고 나로 진여해탈이요. 말하지 않고 침묵하지 않고 작용하지 않고 나로 진여해탈이구나. 아십니까? 안팎으로 나 다로 꼭 맞아 청풍명월 견성이요. 좌우로 다나로 똑같아 만고광명 성불이구나. 누리십니까? 전후로 나 다나로 사이 없이 우담바라 본불이요. 고하로 다 나 다로 거리 없이 마니보주 자불이구나. 하.